일 인 주문 확대에 대한 부분만 배달비 지원으로 배달 플랫폼들은 정부에서 외압을 지금 풀고 있고 어, 나머지 건들에 대해서는 그냥 가고 있다. 이십육 년도는 어떻게 될까요? 이십육 년도에 이게 해소가 될까요?
아니요. 그건
무료 배달은 그대로 수익률 감소는 그대로 갈 것 같다. 오 인 미만 근로기준법 바뀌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이 우리는 자영업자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한마디로 인건비 상승이다. 요거 세 개만 하면 됩니다. 지금 이제 이십육 년도의 핵심입니다. 이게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십육 년은 <laughs> 싸움이에요.
핵심.
요까지가 십이월 달까지 이천이십오 년도의 흐름이었습니다. 이제 자, 이거는 이제 정답이 아니지만 이천이십육 년도는 어떻게 우리가 될 것인가
이천이십육 년요? 어. 변화되는 것들이 있을까요?
예측해야죠. 답이 없으니. 이십육 년도는 어떻게 될까요? 고민해봐야죠. 왜냐면 사장님들은 음식만 팔아서 남기는 존재가 아니에요. 이 매장이 생존에 대한 결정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의 지금 장사를 하고 있는 프로세스가 과연 이십육 년도에는 버틸 수 있고 성장시킬 수 있느냐를 검토하셔야죠. 그러면은 지금 변화된 게 이십오 년도에는 뭐가 있었나요? 일 번 무료 배달, 요거로 인해서 수익률 감소. 두 번째 내수 불황, 판매율 감소. 세 번째 이슈 인위적 내수 상승, 변곡점 발생. 네 번째 일 인 주문의 확대. 하지만 이거는 이제 어떤 방향으로 됐죠?
매출은 상승했지만 수익률 감소한 부분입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정부에서는 자영업자들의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이제 배달 플랫폼에서 이제 일정 지원을 하라 라는 부분이 배달비와 연관이 되어야 되는데 배달비와에서는 풀린 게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 제가 정부라도 무료 배달을 풀 이유는 없죠. 국민들이 좋아하니까 다수가. 그러면 어떻게 되겠죠? 행위를 변경하지 않겠다. 무료 배달을 점주들이 부담하는 것이다. 삼천백 원에서 이천 원만 돼도 엄청난 수익률이 상승이 되는데 그건 불가하다.
네.
왜냐? 라이더분들의 수익률이 줄어들거나 배달의 민족 이런 쪽에서 수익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네.
근데 그거를 강압하기 위해서는 정부에서는 법적 제도가 없다. 음. 그럼 그거는 그냥 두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정부에서는 어떻게 되겠죠? 일단은 온라인 플랫폼으로 세수를 걷기 때문에 세수가 많아요. 그리고 근로자들이 많기 때문에 세수가 더 많습니다.
그렇죠. 네.
왜냐? 사 대 보험료율이나 뭐 국민연금 그 안에 들어가지만 그런 것들이 높아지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이제 행위만 보여준다. 원천적인 문제는 변경되지 않다라는 것이 거의 확정이 났죠. 그럼 어떻게 풀어라 했, 했죠? 일 인분을 하는 대신에 거기서 배달비 지원을 해줘라. 부분 배달비 지원. 어떻게든 해준 겁니다. 근데 일 인 주문 확대에 대한 부분만 배달비 지원으로 배달 플랫폼들은 정부에서 외압을 지금 풀고 있고 어, 나머지 건들에 대해서는 그냥 가고 있다. 이십육 년도는 어떻게 될까요? 이십육 년도에 이게 해소가 될까요?
아니요. 그건
무료 배달은 그대로 수익률 감소는 그대로 갈 것 같다. 내수 불황은요? 물음표죠. 근데 이제 사실상 핵심적인 내수는 수입과 수출, 그 다음에 혁신적인 투자로 인해서 대기업이 돈을 잘 벌어야 돼요. 내수는 대기업이 돈을 잘 벌고 대기업이 잘 되면 밑에 있는 그 회사 협력업체들이 또 잘 되고 그 협력업체가 잘 되면은 대기업의 사원들과 협력업체들의 사원들이 돈을 많이 들고 가기 때문에 돈을 쓰는 주체들은 그 이제 사원들, 직원들이고 그 돈은 어디다 쓰냐? 먹고 즐긴다 우리는.
네.
그러면 이제 내수 시장이 좋아진다. 근데 이제 투자가 이십오 년 칠, 팔월부터 시작이 되죠. 유월 달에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네, 아, 예.
그럼 칠월, 팔월, 구월, 시월에 투자한 것들이 내년 일, 이 분기까지는 성과가 날까요? 투자의 결과물은 어떻게 될까요? 최소 일 년 반에서 이 년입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진짜 빨라도 내년 시월, 십일월이에요.
내수 시장이 눈에 보여질 정도로 좋아졌다. 음. 내년 시월까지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저는 일단은 예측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 생각이니까.
네네.
거기서 이제 미국에 대한 트럼프의 정책 이런 것들이 영향을 많이 받겠죠.
네.
음. 왜냐면 대기업이 움직이는 게 달라지니까. 내수 불황은 아직 의문점이다. 근데 예상은 이십육 년 시월까지 모르겠다. 모르겠다. 세 번째는 인위적인 내수 상승.
네.
이십오만 원, 십만 원 풀었다고 지금 난리 나지 않았습니까?
네.
서울에 막 데모나고 한 번 더 풀 수 있을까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끝이 났다. 인위적 상승은 없다. 사 번 일 인 주문 확대, 부분 배달비 지원은.
일 인분 주문은 계속 그대로 갈 것 같고 부분 배달비는 이제 점점 없어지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플랫폼 애들은 지금 사실 무료 배달해가지고 그쪽들도 이제 마이너스 나는 부분도 있겠지요.
네.
근데 중요한 것은 매출을 계속 올려야 돼. 매출을. 플랫폼 회사의 배민의 전체 쓰는 매출을 올려야 돼. 그럼 이제 매출 중에 가장 하위점을 올리기 위해서 일 인 주문을 부분 배달비 지원으로 활성화시키겠다. 그렇기 때문에 배달 업체들은 어떻게 했죠?
네.
단기적인 지원을 하겠다. 그 프로모션이 끝나면 수익률이 하강한다. 그럼 프로모션이 끝나기 전에 프로모션이 끝나는 기점으로 수익률을 확립해야 하지 않으면 수익률이 하락한다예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없어지지 않는다. 추가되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추가되는 건 이제 정부 정책에 따라서 좀 뭐가 생기고.
벌써 조금씩 말이 나오고 있죠.
네.
돈을 썼다. 돈을 걷어들인다. 음. 돈을 걷어들인다. 돈을 어떻게 걷어들이죠? 세금과 사 대 보험으로 걷어들입니다. 왜냐? 세금의 요율이 올라가면 오천오백만 국민들의 세금이 요율이 오르기 때문에 나라에서는 돈을 더 고정적인 연금 복권 형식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음. 사 대 보험은 근로를 하는 사람들은 다 수취를 해요. 그것 또한 나라의 재정으로 한편으로는 봅니다. 음. 그래서 뭐라고 하죠? 국민연금이 요율이 오른다. 그래서 뭘 합니까? 삼 점 삼 퍼센트 프리 다 잡아낸다. 프리랜서는 뭔가요? 지금 이슈거리들이. 시간에 계약이 되지 않은 그 이상에 대한 문제들은 다 잡아낸다. 사 대 보험 걷겠다. 수익을 올리겠다. 세금 수익을 올리겠다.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오 인 미만 근로기준법 변경한다. 오 인 미만 근로기준법 바뀌면 어떻게 되나요? 월급이 높아진다. 그럼 월급이 높아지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사 대 보험이 높아지죠.
전체 대한민국의 직원들의 급여가 올라가겠죠.
네.
그럼 그 급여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나요? 사 대 보험은 요율로 들어가죠.
사 대 보험 올라가고.
그리고 세금은 요율로 들어가죠.
네.
오케이, 직원 급여 복지 다 올려줘 너희들. 그리고 나는 거기서 챙길게가 핵심이죠. 그럼 이제 올라간 건 실질적으로 올라가지 않은 거죠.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영업은 인건비가 올라간다.
거기에 또 주 사 점 오 일제도 있지 않나요?
사 점 오 일제가 진행된다.
네.
근데 이거는 이제 강제는 아니지만 이제 지원을 해주는 형식이죠. 배민이랑 똑같죠. 일시 지원, 나중에 변경. 그럼 사 점 오 일제 되면 어떻게 되나요? 급여 수준이 올라갑니다. 사 점 오 일이 지나서 근무하는 것은 백오십 퍼센트 급여를 지급해야 돼요. 그럼 결과적으로 급여가 올라간다.
네.
급여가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사 대 보험 요율과 세금이 더 많이 징수할 것이다.
아까 네, 같은 내용.
다시 내놔라. 그럼 한마디로 돈을 다시 끌어들인다. 음. 그러면 이 우리는 자영업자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한마디로 인건비 상승이다. 왜냐면 최저시급이 다시 인상이 되는 거 플러스 사 대 보험 요율 인상 플러스 세금 플러스 소득세 삼 점 삼 퍼센트 인상 플러스 오 인 미만 근로시간 사 점 오 일 플러스 인건비 상승이다.
네.
음. 인건비 상승되면 감소, 판매율 감소, 변곡점 발생, 부분 배달 지원으로 해제되면은 최저, 인건비가 상승, 수익률 감소.
수익률 결국 감소죠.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십육 년은 인건비 싸움이에요. 왜냐면 다른 것들은 변화될 것이 이미 변화됐기 때문에. 그럼 이제 한 번 더 칩니다. 한 번 더 곡소리가 스물스물 납니다. 내수가 올라가지 않는 이상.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뭐냐? 뭐 하고 싶냐? 무슨 말 하고 싶냐?
좀 사람을 안 써야겠네요.
그렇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자영업자들 어떻게 해야 돼? 기계화해라. 지금 상시 하루 세 명에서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을 친다. 일매출.
네.
두 명이서 치게 만들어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사람 비싸지고 사람들의 그 근로에 대한 수준은 높아지는데 피로도에 대한. 그럼 기계화, 기계화. 저렴하게 중국산 이런 거 다 써서 사람을 줄여야 됩니다. 이 논리적으로 다 풀었잖아요.
네.
그리고 뭘 해야 된다? 한 개 매장은 힘들다. 하나의 매장에서 복수가 진행돼야 된다. 샵인샵 세 개 있는 사람은 네 개, 다섯 개 해야 된다. 음. 네 개, 다섯 개 하지만 기계화로 풀어야 된다. 이십육 년도의 핵심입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 핵심, 살아남기 위한 핵심.
핵심.
거기서 내수가 좋아지면 나는 더 좋아진다 해요. 이거 기계화로 인해서 삼 인 미만이 되더라도 이백, 오천에서 육, 칠천까지 칠 수 있는 기계화가 들어가야 된다. 지금 제가 그래서 그 기점으로 만들었어요. 사실상 사월 달부터 이번 년. 그리고 추가적으로 복수의 매장은 내년 사월에 우리는 들어가죠. 샐러드 형식으로. 그래서 수익률을 방어한다. 그게 끝인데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일 인 경쟁력. 요거 세 개만 하면 됩니다. 지금 이제 우리 잘 되고 있는 브랜드는 일 인 경쟁력, 기계화, 그 다음에 복수 매장. 요 세 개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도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 요렇습니다. 이거 뭐 당장 급변하진 않을 거예요. 요소 하나하나씩이 쌓여서 아마 한 내년 오월? 매출이 급감할 때, 삼, 사, 오월부터 이제 시행이 들어갈 때, 보통 정권은 삼월, 그 다음에 시월 막 바꿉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아마 되지 않을까. 그때까지 완료해야 됩니다. 이거 준비해야 이십육 년은 살아남을 수 있으니, 지금 이 개월 남았으니 아까 말씀드린 내용들로 진행하시고 지금은 이십육 년도를 대비하셔라.
준비를 해야겠네요.
하나의 매장의 생존권에 대해서는 고민해봐야 된다. 인건비의 싸움이다. 이십육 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